맞나? 응, 맞네. 근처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원래 서면 다 옛날 공부
어. 음. 저희 들어갔다가 저희가 첫 대기자예요. <laughs> 없을 줄 알았는데 대기가 생겼네요. 그래도 첫 번째 대기니까 기다려보는 걸로. 커피 한잔 하면서 기다리장. 날씨 괜찮네. 여보 춥겠다 근데 좀, 그지? 이거 하나 먹으면서 기다릴게요. 감사합니다.
주문하시겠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응. 오랜만이다, 더벤티. 엄청 진해.
얼음이 갈려있네.
원래 그렇잖아요, 약간. 근데 좀 더 간 것 같아, 여긴. 그지? 가서 기다립시다. 늦게까지 하네, 근데. 라스트 오더 열두 시네. 고추장 오겹살 두루치기 아홉 시 이후에 주문 가능하네. 저것도 좋다. 이 차도 고려했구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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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겹살 세 개랑요.
예.
술밥 하나랑
월세 세 개, 술밥, 열무국수랑.
비빔 열무국수, 요거 하이볼.
여기 근데 맥주 뭐예요?
맥주 카스랑 테라 두 가지 있어요. 일단은 그러면 네,
네.
내 하이볼.
말씀.
와우. 이름.
감사합니다.
요거 반찬들을 저희가 요거 한번 구워드리면서 설명드리면서 올려드릴 거거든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오, 좋다.
음, 그럼 불판 찍어야 되는 거 알아?
물도 이런 거. 세월의 흔적.
그러니까.
좋다. 보리차인가 봐.
맛, 근데
보여드릴까요? 일단은 직접 한번 구워주신다고 해요.
해보신 적 있으실까요? 어, 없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일단은 요새 요 첫판 한번 구워드리면서 요 설명 한번 드리고 있어가지고요. 요거 바로 몇 점만 올려가지고 구우면서 설명드릴게요.
네.
오겹살은 껍데기 있어서 너무 덜 익히거나 오래 익히면 껍데기가 좀 질겨질 수 있고요. 예, 한꺼번에 많이 올리시는 것보다 네 점에서 다섯 점 조금씩 올려서 익었을 때 바로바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네, 고기는 요 불판 위로 올리시고 이제 반찬은 고기 밑으로 올려서 어, 반찬 양념이랑 안 묻게 구분해 주시는 게 좋고요. 자, 바로 올려드려도 괜찮죠?
네.
네, 알겠습니다.
우와.
어, 고기 이제 구우실 때는 지금처럼 센 불에다가 어, 양면 익히신 후에요. 가운데 한 번씩 딱 잘라서 나머지 중불로 익히고 드시면 되세요. 어, 너무 이제 약불에 익히게 되거나 잘게 자르면은 육즙이 다 빠져서 되게 퍽퍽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중불, 아, 조금 요약해서 설명드리면은 네다섯 점 위쪽으로 올리셔서 중불에서, 어, 중불 이상에서 두툼하게 잘라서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네. 제가 설명드린 거 여기 거울 쪽에 왼편에 붙여놓은 이제 거거든요. 나중에 한번 참고해 주셔도 되시고요.
네.
요거 같은 경우는 반찬이랑 올려서 첫 번째 점까지 빠르게 한번 준비해 드릴게요.
네.
그냥 여기 두 개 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 이게 유자하이볼이고 요게 매실하이볼이에요. 네, 둘 다 저어서 나왔으니까 바로 드셔도 되시고요.
네.
네, 반찬 더 필요하실 때 언제든지 저희 불러가지고 말씀해 주세요.
네. 맛있겠다. 배고파.
이거 원샷 각인데.
아, 그러니까 이거 그렇게 맛있대. 와우.
맛있다.
그거
음.
뭐 하나
나 얘.
일단은 오겹살은 이제 육즙을 어, 느끼시면서 껍데기 쫄깃함이랑 어, 같이 이제 느낄 수 있는 부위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한 입에 드시는 게 제일 좋고요. 잘게 자르는 것보다는 두툼하게 잘라 드셔야지 훨씬 더 육즙도 많고 훨씬 더 고소하게 드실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반 정도 자르면은 조금 많이 커서 이제 한 입에 드시기 좀 불편하실 수가 있고요. 어, 근데 이제 잘게 자르는 것보다는 두툼하게 자르셔서 어, 이제 드실 때 요 살코기 말고 요 껍데기 쪽부터 드셔서 끊어서 드시는 게 예, 차라리 낫고요.
네.
제일 좋은 거는 이제 한 입에 드시는 게 제일 좋기는 합니다.
네.
이제 살코기 부분만 조금 떼드리는 거고요. 나중에 다 드시면 되세요.
네.
엄청 또 부드럽게 드실 수 있거든요.
아유, 이거 너무 맛있다.
네, 소스고요. 저어가지고 나중에 고기 찍어서 드셔보시면 되세요.
네.
그릇 많이 뜨거니까 조심하세요.
네.
어, 첫 점 올려드릴게요. 첫 점은 소금이나 기름장에 찍어서 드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드실 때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끊어 드시는 것보다는요, 한 입에 드셔보셔서 요 육즙이랑 껍데기 쫄깃함이랑 지방에서 고소한 맛 한 맛 요런 거 어, 한 번에 좀 느껴보시는 게 제일 좋고요. 여기 있습니다. 네, 뜨거우니까 식혀가지고 네, 한번 찍어서 드셔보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국수는 취향에 따라서 콩나물이나 상추 같이 넣어서 드셔도 이제 식감 더 좋게 어, 드실 수도 있고요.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고사리랑 같이 드리는데요. 여기에는 요 갈치조금 추천드립니다.
네.
어, 젓갈 종류 별로 안 좋아하시면은 와사비나 쌈장이랑 드셔보셔도 되고요.
네.
네, 나머지는 이제 취향대로 어, 구워서 드시면 되시고요. 요 제가 구운 거는 이제 바로바로 다 드시면 되세요.
네.
식사하시면서 더 필요하거나 뭐 부족한 거, 불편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불러서 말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혹시 실례가 안 되면은 이게 직업적으로 하신 건지 아니면은 그냥 취미로 하시는 건지.
아, 취미로 하는 거예요.
아, 예. 아, 그냥 궁금해가지고.
네네.
아, 어떻게 하나 저희는 똑같이 하는데 그냥 궁금해가지고.
네네. 아, 그냥 에스엔에스 하는 겁니다.
<laughs>
네.
네, 요거는 이제 나머지 더 다 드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오빠 잘하네.
직업적으로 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몇백만 돼야 되잖아.
플레이스가 네, 술밥 놔드릴게요.
네.
중앙으로 다 놔드리겠습니다.
네.
어, 네, 술밥 이거 드셔보시고 간 안 맞으면 말씀해 주시고요. 아, 안에 밥 들어있어서 어, 금방 터지기도 하고 좀 많이 뜨겁거든요. 여기 다 덜어 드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계세요. 불판. 네.
여보 커볼까?
두 개에 다른 부위는 이제 전부 다 하나씩. 찌개랑 된장찌개 하나랑 공깃밥 두 개랑 대선 하나, 카스 하나. 공깃밥은 찌개.
기름 먹어가지고 장난 아니다. 감자도. 왜 유명한지 알겠다.
그래 안 잡히네. 여기 이 안에다 먹어야 돼.
반찬은 명이나물 빼고 나머지 다 구워주시면 되는데, 반찬이 고기 위에 있으면 양념 소스들이 흘러내려서 고기 본연의 맛을 해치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아무래도 아래쪽에 있어야 고기 기름 내어서 훨씬 맛있고.
뜨거운 거 아니야?
반찬은 전부 다 리필되니까 드시다가 모자라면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이제 안 돌릴 거다, 빼네.
했는데? 와우. 와우. 그거 해야지 숟가락으로 빵. 옆 테이블 가고 그런 것도 빵. 따봉 한 번만 해주세요.
뭘 말씀?
머리 묶고 싶죠?
소리가 고급.
목 빠지게 기다리는 중.
저희 차돌항정 두 개랑 미나리랑
그, 이게 뭐지? 김치? 김치.
구워 먹을 반찬들 전체적으로 적게 챙겨드릴게요.
네. 이거 맛 기대된다. 근데 항정 좋아하잖아, 알지? 아, 여기에다 먹으랬어, 여기.
돼지네.
<laughs> 미나리 냄새 안 나?